그건 좀 하버 아직 리메이크도 안 되는데 그건 좀. 형님? 시원아. 나만 유찬이 소리 들린다 이제. 유찬아, 그 하버 아닌 것 같아 유찬아. 아 씨발. 헤헤. 우와, 좆됐다. 그 내가 타, 어? 유찬 근데 진짜 케이스 안 까는 거는 좀. 연막은 그래 어떻게라도 잡을 수 있는데 케이스 안 까는 건 다 뚫리는.
스카이, 다른 걸 소환해보는 건 어때?
아니 그 빵꾸라도 뚫리게 한다잖아 얘는.
사자 같은 거 말이야. 아, 용은?
해봤지. 그런데 영 별로였어.
실각 안 까냐보다 낫지. <laughs> 레이나 오랜만에 하는 것 같다. 오케이 맨 브로. 치킨. 어우. 능마.
재장전 중.
미안하다.
뒤에서 적 발견.
무기 발견.
시야 차단.
오.
날린다.
아! 어?
우리 운반자가
어, 유찬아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그 나를 베이징 했으면 죽이기라도 했었는데.
카메라 꺼졌어.
재장전 중.
예? 두명 잘랐는데. <laughs> 걔 스카이 걔 있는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좆됐다.
내게 고통을 주었어도 내 세상이야.
그치?
죽여서라도 지켜내고 말겠어.
랄랄. 어, 씨, 저게?
봐주지 말자고.
네, 시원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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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시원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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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봐봐 시원아. 아 레이나야.
간다.
재장전 중.
보지마 이제. 아니 안 아니야 baiting.
Heaven KO.
아 그냥 던짐 씨발 안 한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아 스카이 baiting 존나. 아니 제트 나갔어.
카메라 하나가 고장났어.
아 진짜 인가?
재장전 중.
제트 쟤는 사람이 아닐 거야 내 생각은. 시원아 셰리프 스킨 좀. 시원아 셰리프 스킨 좀.
돈이 필요해.
정말 기대 중이야. 오케이.
좋아, 제트. 날아오르라고.
오.
균열을 걷는 자 처치. 사냥 시작.
아 이 스킨 왜 벗김?
시야를 훔치겠어.
정찰병이 당했어.
좆됐다. 먹히될걸.
네, 출동. 출격 성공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씨.
30초 남았습니다.
Baiting 아니냐 저것도?
레이나, 아직 배고파? 내 친구들이 널 위해 먹이를 사냥해 올 거야.
궁극기 준비 완료. 심장을 멎게 해주지.
안 터치네 저건? 어 뽑큐 씨발년들 내가 신고한다 특히. <laughs> 뭔 개소리야. 근데 스파 안 먹냐? 그래서 3라운드 연속으로 메인에 있으셨구나.
스파이크를 떨어뜨렸어. 시야를 훔쳐주지.
스파이크 확보. 맨 날린다.
잘 안 보일 거야.
시야 차단.
아, 꺼져봐!
재장전.
아, 너 말한 거 아니야. 너 말한 거 아니야. 스카이 말한 거였어.
아! 충전이 필요해.
여기까지만 할게 그럼. 유차야, 유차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 별거 없네.
스카이 개쌍년.
저들이 무릎 꿇을 차례다.
스카이 존나 baiting해요 진짜로. 공포 먹어.
여기 스파이크야.
스파 먹자 스파. 오면 궁인데 이걸로 하면 스카이님이 들죠? 스카이님은 가정을 못 받은 년.
스파이크를 내려놨어.
와, 차단할게.
야, 차라리나 하세요 씨발려나.
너그 트리오나 너그 트리오랑 같이 해.
응, 느금마 창녀.
어?
스카이 엄마 사이퍼.
눈먼 장님이로군. 눈 감으랬지.
우리 운반장 맨 출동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 씨발, 아 나 들어. 와 스카이 또 메인 baiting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 스카이 baiting 차이 제세야.
다 바닥났어.
스카이는 템백도 하고 baiting도 하고.
마지막으로 보게 될 게 내 얼굴이라니. 운도 좋네.
그럼 따로 하자. 이게 맞다. 아 제트는 왜 나온 건지 모르겠네. 장애인년. 나 따라와. 던진 나온다 여기. 뭐 빠진다? 깔지 말아봐. 그냥 우리 파자 이거. A 원래 이거 A 와봐.
눈을 가려주지.
샤트 갈게.
마이크를 설치했다. 수비 시작 지점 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걱정 네 생명을 잘 써줘.
이 감옥이랑 정팬이야. 내가 봤단 기억.
안지 마. 아직 안 끝났다고.
바로 한 게 크랙이다 진짜.
재장전 중.
그런 듯. 아 진짜 스파 시원한 스파 너가 먹어야 될 듯. 아이 씨발 다 먹으라 유찬이 궁이고. 그니까 누구들이 다 붙어있는데 누가 어떻게 해요.
동생을 널 위해서.
야, 시원아 너가 스파 먹어야 돼 이거.
잘.
잡았어. 천천히 봐. 나 이거 A 파볼게.
궁극기가 준비됐어. 시야를 훔치겠어.
응 와봐.
도망쳐봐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어? <laughs> 그럼 빨리만 해. 유치야 너가 뒤쪽 볼 거면 뒤쪽 보고.
그림자 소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심장새.
같이 하자 나랑.
A 지점 적발견.
내가 누추 날려줄게.
시야를 훔쳐주지.
오케이.
청소 끝.
좋았는데? 아 감옥 존나 잘 맞네.
재장전.
아 개좋대네 진짜.
녀석들은 또 뻔한 수법을 사용.
나는 항복 안해. 나 같은 경우는.
재장전 중.
아, 궁쓴 판은 바로 좋았고. 그냥 스카이만 가자 낭떠러지. 내가 가는 11조. 떨어져. 냄새가 든 12조.
놈들의 비밀을 밝혀내겠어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어 그니까 걸린 거 아니야? 같이 위쪽 가자 그럼. 그래 같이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난. 공략 해줄게 내가 그냥. 아 기다려봐.
테랄 여기 이쪽 하나 있고.
이쪽이야.
이쪽 가든가 그냥. 야, 우리 해보면 우리 거. 보였다.
잘 안 보일 거다.
희망 날려주지.
나 열받았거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모두 색출하자. 하나 찾았고.
아, 진짜 팀 족같이 만나네 계속. 야, 스카이한테 왜 던지냐 해봐.
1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개병신이냐.
허둥대라지. 그러다 죽을 녀석들이야.
아, 스카이 계속 던진다 해 그냥.
쩔쩔맬 거다.
아, 씨발 3대 5잖아요 이러면.
벌벌 떨어라.
살아가는? 이렇게.
눈 감아라.
아,
A에서 적발견. A 지점 적발견.
사라져라. 궁극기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리 운반자가 처치됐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. 야, 65명인데?
총에 묻은 지문 닦는 거 잊지 마. 그 정도는 기본적인 범죄 에티켓이라.
우린 좆됐어. 내가 함? 그니까 가정게 왜 필요해? 그게 왜 표드립임?
그림자 소환.
예.
그림자 소환.
재장전 중.
제거했다.
예?
죽어라.
어! 내가 장전? 아니 좀 마 진짜. 어디면 좀 봐주지. 사람 죽인 거야 너. 넌 당신의 밀 씨발.
운반자가 처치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까 둘 다 보임.
나한테 들키면 다들 당황하더라. 그걸 잘 이용해.
아 갑자기 생각했는데 이거 체임버랑 스카이랑 친구 아니야?
도망쳐.
그림자가 간다. 그림자가 간다.
야 물소리 하나, 물소리 하나, 물소리 하나.
운반자가 처치됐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 씨발 진짜 족같네.
함정이 파괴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이거 나갈래 그냥 우리? 야 우리 나갈래? 아 집게 맞아 못 이긴다 어차피. 어차피 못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그냥 빨리 끝내자.
아껴두지 말라고. 이게 마지막 기회니까.
오케이 확인했잖아. 어차피 지는 거 그냥 오딘 들어버려.
시작하자.
레전드.
벌벌 떨어라.
둘로 분리되었어.
다음은 누구냐?
B 지점 적 발견.
아니 진짜 뒤에서 뭐해. 아이고 즐겨마기로 했는데 저거 이거는 좀 너무합니다.
재장전 중.
오! 개못됐는데?
모두 색출하자. 하나 발견. 여기 하나 더.
전원 무력화 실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니까. 아 초코 기도 씨발 살아있는 거 봐라 저거.
30초 남았습니다.
맞긴 해. 아 근데 저 우리 팀은 왜 우리 씨발 팀이 왜 이라림?
클러치. 공수 교대.
저 인간들의 생명은 무의미하니까 내가 대신 사라지는 거지.
이제 항복도 안 해버리는 스카이. 항복한 찐따 스카이.
공격팀 승리.
본수도 모르고 설쳐대긴.
아 저 우리 팀은 왜 이지랄임. 아 족같네. 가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. 아 족같다 진짜. 오케이.